오늘은 시대의 변화에 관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더 나은 새로운 시대를 꿈꾸며 새로운 변화를 갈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받았던 말씀이 이해, 이에 대한 것입니다. 시대가 변화될 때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를 오늘 말씀은 가르쳐 줍니다. 이 유월 한 달 동안 우리 교회에게 주어진 말씀은 이 역대기 상의 말씀입니다. 이 역대기는 바벨론 포로 이후 유다 땅으로 귀환한 백성들을 위해 쓰여졌습니다. 황폐한 땅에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고자, 또 그 시대를 여는 방법을 알려주고자 쓰여진 책이 역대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이 가르치는 이 새로운 시대는 어떤 시대일까요? 시대의 변화란 무엇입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새로운 시대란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지는 시대를 의미합니다. 나라와 민족이, 한국교회와 우리 교회가, 또 내 가정과 개인 개인이 어제와 다른 더 새롭고 더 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질 때 우리는 새 시대가 열렸다 말하는 것입니다. 시대의 변화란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가 변화하려면 한국 교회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져야 합니다. 세상이 바뀌려면 흩어진 성도가 달라져야 합니다. 내 가정이 달라지려면 내가 변화되면 됩니다. 이전과 확연히 달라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모든 게 회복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런 시대의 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전과 확연히 다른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단연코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변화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변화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황홀한 경험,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 되는 경험. 저는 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 하나님과 더 깊어진 관계가 모든 것을 변화시킴으로 내 인생, 내 가정, 이 나라의 시대의 변화를 맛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시대의 변화, 새로운 시대가 열릴까요? 첫째로 예배의 회복을 꿈꿀 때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오늘 우리가 받은 이 역대기 말씀은 자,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이 핵심 두 가지 딱 붙들고 역대기를 읽으면 역대기가 해석이 됩니다. 첫째로 사울 왕 이후 다윗 왕의 등극입니다. 다윗이 다스리는 나라예요. 이게 바로 시대의 변화입니다. 둘째로 예루살렘 성의 설립입니다. 이것은 바로 예배의 회복을 말합니다. 그래서 역대기서를 읽을 때 일 장부터 구 장까지 긴 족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동안 족보를 계속 봤는데, 그래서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불면증들이 다 사라졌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족보를 계속 읽으면 잠이 잘 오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일 장부터 구 장까지 긴 족보는 너무나 잠이 오는 그런 구절이지만 사실 여기에는 엄청난 진리가 담겨 있어요. 여기에 이 족보의 이야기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다윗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고, 둘째는 예배를 섬기는 레위인과 연관된 족보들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변화에는 항상 예배의 회복이 있음을 알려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이 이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합니다. 자, 왕이 된 다윗이 가장 먼저 한 것이 뭡니까? 바로 가나안 원주민이 내놓지 않고 있던 예루살렘 시온 성을 정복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 여부스 원민들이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다윗은 예루살렘을 취했습니다. 이것은 그냥 땅 정복을 넘어선 거예요. 왜냐? 이 예루살렘 성에 앞으로 방치되었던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온 나라와 백성에게 예배가 회복된 것입니다. 이것이 역대기입니다. 이렇게 시대의 변화에는 언제나 예배의 회복이 있어요. 하나님이 새로운 시대를 여신다는 것은 더 깊어진 예배의 회복을 뜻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새로운 시대가 열리려면 예배가 새롭게 회복되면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이 이를 잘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 하나님은 예배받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회복이란 언제나 내가 드리는 예배의 회복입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내 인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배가 달라진 것을 가리켜 우리는 내가 달라졌다 말하는 거예요. 이 나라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하는 것은 바로 한국교회의 예배가 새로워졌다, 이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예배의 회복을 떼놓고, 예배를 빼놓고 새로운 삶이나 시대의 변화를 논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변화에는 언제나 그의 예배의 변화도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마치 이런 겁니다. 내가 변화되었는데 예배와 무관한 변화라면 그 변화는 그저 세속적인 것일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 변화 때문에 하나님과 더 멀어질 수도 있어요. 하나님과 무관한 새로운 변화는 자칫 우리를 변질시킵니다. 예배와 무관한 내 인생의 변화는 변질을 가져올 수 있어요. 만약 나에게 물질적인 큰 변화가 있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그런데 그 변화가 하나님과 무관할 때, 하나님 없이 주어진 그 물질의 변화는 하나님 없이 살도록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선언하게 합니다. 하나님과 더 깊어진 관계에서 주어진 재물일 때에만 그 재물을 가리켜 우리는 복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재물은 나에게 하나님 외에 또 다른 신이 될 뿐입니다. 로또 당첨된 사람들을 보십시오. 인생의 큰 변화를 맛봅니다. 갑자기 큰 변화는 많은 경우 그들을 변질시켜요. 나중에는 인생이 망가집니다. 나에게 권세가 주어졌다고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움켜쥔 권력은 반드시 부패를 낳아요. 그러나 내 인생에 일어난 변화가 더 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낳는다면 이는 아주 복된 변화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예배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내 인생에 일어난 일이 어떤, 내 인생에 어떤 변화된 일이 일어났을 때 그때 여러분, 그것이 나의 예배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잘 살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 그 일로 인해 나의 예배에, 그 일이 나의 예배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있다면 여러분, 그 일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될 일이에요. 너무 그 일에 목숨 걸고 낙심하거나 <laughs> 너무 즐거워하지 마십시오. 만약 그 일 때문에 예배가 무너지게 되었다면 그 변화는 내 영혼을 변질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었다면, 내 인생의 변화 때문에 나의 예배가 달라졌다면 그런 변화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난 변화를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나의 예배에 그것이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것 때문에 나의 예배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예배가 내 인생을 변화시킬 수도 있고 나의 예배가 내 인생을 변질시킬 수도 있습니다. 예배가 회복되고 있다면 사랑하는 성도님들, 조만간 여러분의 인생도 회복될 것입니다. 예배가 무너져 있다면 여러분 빨리 돌이켜야 됩니다. 내 인생도 무너져요. 왜냐하면 나는 결국 나의 예배를 닮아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나의 인생은 나의 예배를 닮습니다. 우리 자막을 같이 보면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 시작. 나의 인생은 나의 예배를 닮습니다. 이 진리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회복되면 내 인생도 회복됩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내 인생도 무너져요. 예배가 힘이 없으면 내 인생도 힘이 없어요, 여러분. 예배가 힘이 있으면 내 인생도 힘이 있어요. 예배를 사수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붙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예배가 무너져 있는데 다른 많은 것들이 새롭게 변화되었다고 좋아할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은 화려해 보이는 그 인생은 결국 무너진 예배를 닮아 무너지게 됩니다. 사울 왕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는 왕입니다. 그러나 예배가 없는 왕이었어요. 사울 왕은 사십 년간 왕으로 있으면서 하나님의 법궤를 방치해 놓았어요. 이 방치된 법궤를 다윗이 예루살렘 성으로 옮긴 거예요. 역대상 십삼 장 삼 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시편 백삼십이 편 육 절, 아, 정말 마음이 아픈 구절이죠. 우리가 그것이 법궤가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우리 하나님이 이런 취급을 받았어요. 사무엘, 사울에게. 사울은 자신이 방치한 법궤처럼, 자신이 버린 법궤처럼 사울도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방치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습니다. 사울은 항상 예배에 실패했어요. 다른 거 실패하는 거 괜찮은데 예배에 실패했어요. 제사장 외에 드릴 수 없는 제사를 섣불리 드리다가 질책받았어요. 예배 핑계로 진멸할 짐승들을 남겨두었습니다. 사울은 결국 그의 무너진 예배처럼 무너졌습니다. 사람은 예배를 닮습니다. 지금 다윗이 왕위에 올라서 예루살렘에 거주하던 이 강력한 여부스 족속을 다 몰아냈잖아요. 이렇게 몰아낼 수 있었던 것은 다윗에게 어떤 중요한 전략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이건 결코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여부스 족속을 다 몰아낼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평상시 드리던 예배처럼 된 거예요. 다윗은 대략 십칠 세, 십오 세에서 십칠 세, 십칠 세 정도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추정되고 있어요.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후 약 십삼 년 동안 사울 왕의 위협으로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다윗의 상황은 매우 나빴지만 다윗의 예배는 깊어졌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그것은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 광야에서 방황할 때 썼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과 육 절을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했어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광야에서 다윗은 예배자였습니다. 그의 소원은 예배를 드리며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었어요. 시편 기자의 소원은 이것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러분, 이게 바로 다윗이 원하는 예배예요. 다윗의 인생은 결국 그의 예배처럼 되었습니다. 다윗이 예배의 중심지 예루살렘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예배를 그만큼 사랑했기 때문에, 예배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여부스 족속을 승리하며 몰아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미래는 그의 예배처럼 되었습니다. 자, 이 대목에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하늘의 진리를 배웁니다. 여러분, 이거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백만 불짜리 진리입니다. 예배에는 예언적 기능이 있습니다. 내 인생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나의 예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나의 예배가 나에게 예언하고 있는 중입니다. 나의 예배가 무너지고 있다면 예언하고 있는 중이에요. 너 그렇게 가다가 무너져. 나의 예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불이 있고 기품이 있다면 예배가 우리에게 예언하는 거예요. 조금만 지나면 네가 예배를 사랑하듯 너의 앞날의 문들이 열릴 것이다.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예배가 우리에게 좋은 예언을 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너진 상황에 나의 예배를 내어주지 마십시오. 예배만큼은 사수하셔야 됩니다. 그리하면 예배가 현 나의 상황을 결국엔 이길 것입니다. 나의 미래를 열어줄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시대의 변화에는 언제나 예배의 회복이 있었습니다. 예배가 달라지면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오늘 우리 모두 예배가 회복됨으로 새로운 시대가 우리 앞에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사람이 준비될 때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이 새로운 시대로의 전환점에는 항상 준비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새로운 시대를 여실 때 하시는 일이 있는데 그것은 사람을 준비시키는 일입니다. 바벨탑을 쌓으며 하나님, 하나님까지 높아지려고 했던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 한 사람을 준비시키는 일이었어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도록 이십오 년 동안 아들을 주지 않으며 그를 단련시키셨어요. 또 하나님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세 한 사람을 준비하셨습니다. 몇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모세가 준비되는 동안 하나님은 마치 침묵하는 듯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준비시키느라 바쁘셨어요.
광야를 맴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까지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준비시키셨습니다. 사십 년간 여호수아를 광야에서 단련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무너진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 하나님은 다윗을 준비시키셨어요. 다윗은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음, 기름 부음 받은 직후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사울 왕의 핍박 아래에서 무려 십삼 년 동안이나 인내와 기다림으로 훈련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후에 더 고난이 시작, 더 많은 고난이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바로 앞장의 십 장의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이 준비된 다윗 왕을 위해서 다윗 왕의 정적들을 다 제거해 주심으로 다윗이 왕으로 등극하기까지 하십니다. 다윗 자신도 스스로 왕이 되고자 서두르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이루어줄 때까지 그냥 기다렸습니다. 사울 왕이 죽은 직후 왕의 자리가 공석일 때에도 어서 빨리 내가 왕이 되고, 되겠다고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다윗에게는 힘도 있었고 능력도 있었고 평판도 좋았어요. 본인만 원하면 당장 그 공석에 들어갈 수 있었지만 다윗은 그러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의 세상 왕들을 보십시오. 왕의 자리가 공석일 때 내가 왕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은 다 누구나 그래요. 다윗은 왕의 자리가 공석일 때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손에 자신을 맡기고 철저하게 길들여지는 시간을 통과했습니다. 무려 십삼 년 동안이나. 사울 왕이 죽었을 때 다윗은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에 보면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이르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 묻고 행동했어요. 헤브론에 있는 동안도 온 이스라엘이 그에게 와서 기름 부을 때까지 칠 년을 더 기다렸어요. 겸손하고 절제된 왕 다윗이 준비되었을 때 하나님은 비로소 다윗의 나이 삼십칠 세 때 새 시대를 여셨습니다. 다윗이 처음 기름 부음 받을 때가 십칠 세, 그리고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는 삼십칠 세. 몇 년을 하나님 앞에 훈련을 받았습니까? 이십 년을 훈련받고 준비되었을 때 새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울 왕이 일찍이 하나님께 버림받았지만 그럼에도 사십 년간 계속 왕 위에 머물러 있었던 이유를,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새로운 왕 다윗을 준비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윗이 제자 훈련 잘 받도록 사울 왕을 두신 거예요. 이 사울의 극심한 박해 아래에서 인내와 기다림으로 제자 훈련을 잘 받아서 단단해진 다윗이 준비되었을 때 제자 훈련 수료식 때 시대가 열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하늘의 진리입니다. 새로운 시대는 사람이 준비될 때 열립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인생에 사울과 같은 존재가 있습니까? 지금 고통을 통과하고 있습니까? 그게 진짜 제자 훈련입니다, 여러분. 제자 훈련을 받는 동안 숙제 제대로 하세요. 제자 훈련 받는 동안 빠지지 마시고, 제자 훈련 받는 동안 철저하게 준비된 사람으로 성장하는 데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제자 훈련 수료식 때 새 시대가 여러분 앞에 열릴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 인생의 변화는 결국 내가 변화되면 일어나는 거예요. 사울과 같은 상황과 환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충분히 준비가 되면 상황과 환경은 내가 준비된 만큼 다 변화가 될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합시다. 새로운 시대는 내가 준비될 때 열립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새로운 시대는 내가 준비될 때 열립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할 일이 명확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내가 준비만 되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나를 통해 새로운 시대를 여십니다. 오늘 내 인생의 새로운 시대의 변화의 경험을 하고 싶다면 그 답은 언제나 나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내 인생의 시대의 변화를 꿈꾸는 분들이 있다면 내가 변화되는 일에 힘을 쓰십시오. 인내와 기다림의 시간 동안 우리가 집중할 것, 나의 변화와 성숙. 억울한 일 당하셨습니까? 의로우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강해지십시오. 광야로 내몰리셨습니까? 고독과 외로움에 익숙해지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이 절로 나오도록, 혼자 광야에 있어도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말을 할 수 있도록 고독과 외로움을 익숙하게 다루십시오. 이 모든 과정은 동굴이 아닌 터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동굴은 무엇입니까? 끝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그냥 언제 끝날지 모르는 걱정이 동굴이에요. 우리는 동굴 안에 있지 않고 터널 안에 있습니다. 터널은 계속 직진하다 보면 언젠가 끝이 있는 소망입니다. 몇 달 걸릴 수 있습니다. 몇 년 걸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믿음의 선조들처럼 몇십 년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손에 나를 맡기고 잘 길들여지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온전히 준비될 때 새로운 시대가 열려요.
평생 부모로서 훈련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죽을 때까지. 그러나 내 자녀 앞에 새로운 시대가 열릴 거예요, 여러분. 분명한 건 내가 준비가 되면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는 것. 그러므로 내 인생의 변화, 내 가정의 변화, 내가 속한 공동체의 변화는 내가 온전히 준비가 되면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두 가지였어요. 내 인생은 예배를 닮습니다. 이 시대는 한국교회의 예배를 닮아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 시대를 열기 위해 예배를 회복합시다. 두 번째, 사람이 준비되면 새 시대가 열립니다. 인내와 기다림의 시간을 겸허히 받아들이며 변화된 사람으로 내가 준비됩시다. 그리하면 저와 여러분 앞에 새로운 시대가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